스스로를 등불로 삼으라. 다른 누군가가 아닌 스스로를 등불로 삼아라. 부처님께서는 우리 각자가 자기 자신을 의지하고 자신의 마음을 바르게 밝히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진정한 평화와 해답은 외부가 아니라 내 안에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고요함과 평화는 내면에서, 고요함을 밖에서 찾지 말고 자신 안에서 찾으라. 마음의 평화는 외부 환경이 아니라 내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내면을 살피고 마음을 고요히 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연 따라 생긴 것은 변한다. 인연 따라 생긴 것은 바뀌고 변하기 마련이다. 막을 수도 없다. 한번 모인 것은 반드시 헤어지기 마련이니 이 몸 또한 내 소유가 아님을 알라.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일어나고 결국 흩어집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으니 집착을 내려놓아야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현재에 집중하라. 과거란 이미 버려진 것이다. 미래란 아직 오지 않은 것이다. 그러므로 현재를 관찰하라. 흔들리지 말고 동하지도 말고 다만 오늘 할 일을 열심히 하라. 삶의 중심은 오직 지금 이 순간입니다. 과거에 머물지 않고 미래를 걱정하지 않으며 오늘을 온전히 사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곧 수행. 마음은 쉬지 않고 나무 사이를 타고 다니는 원숭이와 같다. 그러므로 항상 마음을 안정시키고 항복을 받아야 한다. 마음은 늘 산란하지만 알아차림과 수행으로 다스릴 수 있습니다. 마음을 모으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고 흩어지면 모든 선한 일을 잃게 됩니다. 두 가지 극단을 피하라. 인간이 피해야 할 것은 두 가지 극단이다. 하나는 향락에만 몰두하는 것이요, 다른 하나는 고행에만 몰두하는 것이다. 중도종다의 길, 즉 치우치지 않는 삶이 부처님의 핵심 가르침입니다. 생각이 곧 세계가 된다. 우리는 생각하는 대로 존재한다. 모든 것은 생각과 함께 시작된다. 생각에 따라 세계가 만들어진다. 마음이 곧 세상을 만든다는 부처님의 말씀은 긍정적인 생각과 올바른 마음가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줍니다. 비움과 내려놓음의 지혜. 수행은 내려놓음이다. 움켜쥔 손을 펴야 한다. 텅 비워야 충만해진다. 비움이 대자유인의 길이다. 집착을 내려놓을 때 마음이 자유로워지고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선한 행위와 악한 행위. 악한 행위가 무르익기 전에는 그 속에서 기쁨을 느낄 수 있다. 그러나 그 악한 행위가 무르익게 되면 그는 그 악행 속에서 재앙을 만나게 된다. 착한 행위가 아직 무르익기 전에는 선행을 한 사람도 수난을 당한다. 그러나 그 선행이 무르익게 되면 그는 그 선행 속에서 행복을 맛본다. 선은 반드시 복이 되고 악은 반드시 화가 됨을 명심해야 합니다. 남을 해하지 말라. 살아있는 것들에 폭력을 쓰지 말라. 살아있는 것들을 괴롭히지 말라. 자비와 비폭력, 모든 생명을 평등하게 대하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실천이 없는 말은 공허하다. 빛깔은 고우나 향기가 없는 아름다운 꽃처럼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그것을 행하지 않으면 전혀 소용이 없다. 말이 아니라 실천이 중요합니다. 선한 말과 행동이 하나가 되어야 참된 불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라. 임금처럼 말하며 눈처럼 냉정하고 불처럼 뜨거워라. 태산 같은 자부심을 갖고 누운 풀처럼 자기를 낮추어라. 자존감과 겸손을 함께 갖추는 것이 바른 삶의 태도입니다. 마음을 깨끗이 하라. 악한 일을 하지 말고 선한 일 널리 행해. 마음을 깨끗이 하라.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불교의 핵심은 결국 마음을 맑게 하고 바른 행동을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